네, 스위트파이입니다. 제가 쓰고 있지 않은 것과 쓰고 있는 공책을 한번 차례대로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요거예요. 이거는 유튜브를 삼아 하고 있는 시작 영상 때 쓴 공책입니다. 이렇게 리본이 있고 여기에 스위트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 다음 거 이렇게 두 개예요. 제가 알파 가서 사온 거. 요거는 민트색. 민트, 안 보여. 민트예요. 잘 안 보여요. 민트, 이 민트고, 이거는 그냥 일반 검은색입니다. 다음 것도. 이거는 제가 추억에 담긴 물, 종합장. 이거는 제가 낙사하는, 그냥 종합장입니다. 짜란, 이렇게 두 개 몬스터가 있습니다. 여기 위에는 자세하게 이름이 써 있어서 못 보여드리고요. 이거 하얀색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하얀색은 여기 밑에 이렇게 몬스터가 있고요. 똑같이 검은색입니다. 자, 여기도 검정색 몬스터가 있죠. 짠, 이렇게 <clears throat> 저의 공책을 한번 소개해봤습니다. 안녕.